이 2.5톤 내장 탑차는 슈퍼캡 2.5톤 올뉴마이티 내장 탑차입니다. 슈퍼캡으로 탑승구 뒤편에 여유 공간이 있어서 편의성과 실용성 모두 갖춘 차량이며 파손되거나 깨진 곳 없이 좋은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. 자동차 핸들도 아주 깨끗하고 양호합니다. 실주행 거리도 거의 51,750km로 아주 짧은 차량이에요. 내비게이션도 장착되어 있고 정상 작동합니다. 물품을 상하차하기 수월한 저상탑차입니다. 정품 탑이 장착된 차량으로 더 튼튼하고 견고해서 선호도가 높은 차량입니다. 탑 내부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된 상태입니다. 운전석을 비롯한 깨끗한 내부, 타이어 또한 트레이드가 넉넉히 남아있어서 걱정 없이 운행하실 수 있는 올뉴마이티 2.5톤 내장 탑차입니다.